사랑하는 영락교회 지체들에게 주 안에서 평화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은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이십삼 장 일 절부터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될 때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는데 예전에 뭐 왕이나 권세 있는 자가 사람을 불러서 식사를 할 때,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식사가 아니라 그 권세 있는 자라는 거죠. 어, 삶에서 우리가 뭐 먹고 마시는 것, 우리의 삶의 육신의 안녕을 도모하는 것이 삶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죠. 삶의 초점을 어디에 맞출 것인가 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 관원이 그 권세자 왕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왕이 내 말을 어떻게 듣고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영위하는 삶보다 더 중요한, 더 본질적인 초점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삶의 부차적인 것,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관심을 두고 삶을 대부분 낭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먹고 사는 게 마치 중요한 것처럼, 생존이 삶의 다인 것처럼 이렇게 자신을 속이며 살아가게 되죠. 하지만 그걸 넘어서는 더 중요한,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하는 삶의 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삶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에 관심을, 초점을 모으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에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음식을 탐하는 자거든 내 목에 칼을 둬라. 목에 칼을 둔다는 표현은 이게 유대식 표현이죠. 유대어의 관용어 같은 건데 자신을 통제하고 절제해라 라는 겁니다. 식욕을 절제하고 자신을 절제하라는 거죠. 음식을 탐하는 자거든 목에 칼을 둘 것이라. 목에 칼을 둔다는 게 목에 칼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누구나 긴장하고 조심하겠죠. 음식을 탐한다는 건 우리의 욕심과 탐욕을 지칭하는 것인데, 음식을 탐, 탐식, 탐식이라는 것이 <clears throat> 욕망에 표현하는 사실은 가장 원초적인 것이죠. 우리 모두 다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식욕이 있고 배고픔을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욕을 느끼는 것 자체를 부정하거나 그것을 없는 것처럼 살아갈 수 없죠. 그런데 그 음식 자체를 탐한다는 것, 예, 뭐 사실 우리의 기본적인 욕구인데 그 욕구가 사실은 가장 본질적인 우리의 모든 탐욕의 중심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살게 되고 그 사회도 이렇게 점점 부유하게 되면 먹는 것에서 자유하게 될 것 같은데 점점 더 음식을 탐하게 되는 걸 보여주게 되죠. 예, 뭐 굉장히 막 희귀한 음식, 비싼 음식, 막 뭐 이런 걸 먹으려고 하는 것, 이런 것 안에는 그 근본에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명예욕, 무슨 뭐 출세욕, 뭐 권력욕이겠죠. 뭐 여러 가지 욕구가 세상에 뭐 성욕, 식욕 이런 욕구들이 구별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모든 하나의 욕심이 어떻게 표현되는가라는 겁니다. 그것이 방향을 잃을 때 사실은 우리의 생명의 힘이 일어나면 그 욕구도 커지죠. 근데 그 욕구가 주님을 향한 것, 우리의 삶의 가치를 향한 것으로 수렴되지 않으면 우리의 욕망이 결국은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 욕망이 나를 높이고 나를 배를 채우는 것으로 향하게 되면 결국 삶이 타락하고 우리 삶이 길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탐심 가운데 목에 칼을 둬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늘 그 욕구를 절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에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속인다 라는 말이 케자빔이라는 말인데 유혹한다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겠죠. 그의 맛있는 음식이라는 건 일 절에 나오는 관원과 함께하는 음식입니다. 모여서 같이 음식을 먹고 있지만 초점이 음식이 아니라는 거죠. 그 음식이 우리의 삶의 궤도를 이탈할 수 있는, 시킬 수 있는 유혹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음식이 아니라 그 음식을 베푼 사람에게 초점이 있다. 그것을 베푼 우리의 삶의 축복, 우리 삶의 선물이 아니라 그 선물을 베푸신 주님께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늘 주목, 주님을 향하는, 주님께 초점을 맞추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에 내가 어찌 허무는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우리의 삶이 음식에, 우리의 삶이 재물에 맞춰진다, 맞춰지는데 그것은 허무한 것이다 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독수리처럼 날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세상과 관계가 밀접할수록, 세상에 더 깊이 묶여 있을수록 세상의 재물을 얻게 되는 거죠. 그것이 세상의 섭리입니다. 예, 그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뭐 전설적인 투자자죠. 미국에서 손가락에 꼽히는 뭐 세계적인 부호입니다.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부자가 되는 길이 뭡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세상에 부자가 되고 돈을 버는 것 같이 쉬운 일은 없다는 거죠. 워렌 버핏이 이 지금 코로나의 경제 위기 속에서 지난 몇 달 동안 뭐 오십조가 넘는 돈을 벌어들였다고 하죠. 상상이 안 되는 일입니다. 어떻게 그런 돈을 벌어들일 수가 있을까? 버핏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면 에프엠씨라고 한 달에 한 번씩 어, 연방 제도준비이사회 에프알비가 이사회 모임을 갖는데 그러면 에프엠씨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죠. 우리가 뭘 논의했다, 뭘 논의했다. 그런데 에프엠씨에서 모여서 금리를 올릴 건지 동결할 건지 내릴 건지 하는 그 방향만 알 수 있으면 돈은 앉아서 번다는 거죠. 떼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어떻게 떼돈을 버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것은 버핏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지, 우리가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걸 안다고 세상에서 뭘 벌 수 있겠어요? 아무 돈도 못 벌죠. 세상에 깊이 연결되어 있을 때, 세상에 한 몸이 되어 있을 때 그것이 부를 불러다 주는 거죠. 세상하고 어떻게 묶여 있느냐 하는 것이 세상에서 재물을 쌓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가장 재물을 많이 쌓고 땅의 권세를 지배하는 자들이 유대인들이죠. 근데 유대인들은 그 재물을 수없이 잃었다는 겁니다. 유대인의 땅의 비밀을 여는 더 깊은 비밀을 유대인들이 쥐고 있죠. 그 비밀은 뭘까요? 유대인들이 있는 땅에서부터, 예, 이탈리아에서, 로마에서, 예, 또 아랍 땅에서, 스페인에서, 예, 네덜란드에서 계속해서 쫓겨났습니다. 그들이 재물을 아무리 모아도 삼 일 만에, 한 달 만에 모든 것을 다 정리하고 떠나라 이렇게 되는 거죠. 요즘같이 무슨, 어, 국제화폐가 있고, 어, 무슨 집문서를 가지고 어디 가서 팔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니죠. 가진 모든 것을 수백 년 동안 쌓은 것을 한순간에 잃는 경험을 수십 차례 반복해서 경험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이 재물을, 땅의 재물을 쌓게 되는 비밀은 아이러니하게도 땅의 비밀이란, 땅의 재물이라는 것은 허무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기 때문이죠. 땅의 재물이라는 건 움켜쥘 수 없고 가지고 다닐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삶에 쌓을 수 있는, 자신이 가져갈 수 있는 재물에 주목하게 된 것이죠. 그것이 뭐냐면 지혜입니다. 그것이 지식이죠. 공부를 많이 시키고 자녀들을, 그들에게 음악이나 무슨 회계에 대한 지식이나 무슨 세상에 대한 과학적 지식이나 자신이 몸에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그 지식을 쌓는 것, 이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유대인들이 깨닫게 된 것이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재물을 잃고 쫓겨나다 보니까 그들이 살 수 있는 길은 그들이 삶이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로 연합하는 것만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회당을 견고히 하고, 예, 말씀을 견고히 하고 그 안에서 신뢰를 쌓는 것, 트러스트를 쌓아 올려서 서로 믿고서 도와줄 수 있는 것, 예, 더 서로 작은 한 푼을 모아서 같이 부를 창출하는 그 비밀, 트러스트가 그들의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의 땅의 재물을 지배하게 되는 비밀이 트러스트에 있음을 그들이 알아낸 거죠. 이것이 유대인들이 땅을 지배하는 비밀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이 하늘의 비밀을 열어준, 생명의 비밀을 열어준 축복의 세대죠. 물론 종교개혁 시기에 또 우리 필그림들이 생명의 비밀을 열어서 새로운 역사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땅을 차지하고 그 비밀을 교회가 잃어버린 거죠. 오늘날 한없이 비참한, 예, 땅의 비밀은커녕 하늘, 땅의, 하늘의 비밀은커녕 땅의 비밀도 잊어버린 한없이 어리석고 미련한 자리에 오늘날 우리 개신교의 교회가 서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이죠. 모든 것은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빼앗길 수 없는 주님이 지켜주시는, 주님이 함께하는 그 비밀을 깨닫고 붙잡아야 되는 거죠. 날아가 버리는, 속이는 세상의 것에 욕심을 두지 말고 영원히 함께하는 우리 것으로 남아있는 그 주님의 선물을 붙드는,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절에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악한 눈이 있는 자라는 건 어, 안드리 파스카노이 뭐 이런 말인데, 이것은 그 사실은 인색하다 이제 이런 의미예요. 인색한 자의 음식이라는 말이죠. 인색한 자의 음식, 어, 어, stingy man 이런 거죠. 영어로 하면 예, 베풀지 않는 자, 너그럽지 못한 자죠. 그런 자가 악한 눈이 있는 자라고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표현을 합니다. 근데 아주 기가 막힌 표현이죠. 눈은 마음의 창이다, 거울이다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이 눈을 보면 맑은 사람인지 욕심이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뭐 공격적인 사람인지 그런 게 눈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악한 눈, 인색한 자의 음식을 먹지 말라는 건 인색한 자가 베푸는 음식의 의미는 뭐겠어요? 예, 뭔가 구하는 게 있는 거죠. 바라는 게 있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를 주면 두 개를 가져가겠다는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자하고 얽히고 그런 것과 마음, 삶을 섞으면 유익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악한 눈을 가진 자와 같이 삶을 섞이지 마라. 예, 같이 먹고 마시지 말아라. 이제 이런 이야기죠. 예, 그렇게 해서 얻는 것이 결코 세상에서 쥐어 잡는 것이 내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예, 많이 먹으려고 했는데 많이 채웠는데 조금 먹은 것도 토한다는 거죠. 주님이 주신 것이 아니면 주의 자녀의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길이 남기는 굉장히 중요한 삶의 유산이에요. 예, 주님이 주신 것만 내 것이 되고 내 것으로 주님이 주신 것을 통해서 먹고 사는 것이 복되다는 것이죠. 욕심을 내고 주님이 주신 것인지 세상이 주는 건지 구별하지 못하고 아무거나 먹어봐야 결국은 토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 내 건 줄 알고 먹었다가 많은 걸 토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도 어, 뭔지 모르고 먹었다가 토한 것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내 것으로 주신 것만 그것이 소화가 돼서 나의 피가 되고 내 살이 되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는 무서운 말씀이 나오는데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무서운 말이죠. 때릴지라도 죽지 않, 자식을 때리도록 죽도록 때려라 뭐 이런 말처럼 들려서 섬찟하죠. 아이를 때린다는 걸 터부시하는 미국 문화에서는 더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않는다. 그를 때림으로써 그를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한다라는 말은 육신의 고난으로 우리의 영혼이 결코 죽지 않는다는 거죠. 육신을 죽이는 자가 아니라 영혼을 죽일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해라. 이런 성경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중요한 것은 영입니다. 육신은 죽어도 영이 살아있으면 다시 육신이 부활하기 때문인 거죠. 이 땅, 이 공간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라는 것은 늘 우리 그 존재의 근거인 물질적인 기반을 갖게 되는 거죠. 그것이 주 안에서 갖게 되는 생명의 부활이고 영원한 생명의 비밀입니다. 그런데 그 영이 죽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영이 죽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 영을 죽일 수 있는 자, 영을 죽이는 처벌을 할 수 있는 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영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육을 치시는 거죠. 육을 칠수록 영이 살아납니다. 그것이 영육간의 비밀이에요. 영과 육이 하나인데 육을 치면 영은 살아납니다. 육이 안일해지면 영이 죽어요. 항상 그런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을 살리고 영을 정결히 하는 길을 가야 되는 거죠. 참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육신에 어떤 고난이 있어도 영이 점점 살아나고 영이 깨끗해지는 거죠. 그것으로 영이 힘들어진다고 해서 영혼이 죽지 않는 겁니다. 그것이 삶의 생명의 비밀이죠. 우리 한국 역사, 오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한민족의 역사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세계 수많은 민족이 있지만 한민족이 세계의 이름을 떨치는 지금도 가장 위대한 유산들, 뭐 팔만 대장경 같은 거, 고려 청자, 고려 불화, 이런 어, 세계에 내놔도 그 어떤 문명도 그 시대에 견줄 수 없는 지금까지도 독보적인 경지를 가진 것들이 있죠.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근데 놀라운 것은 그게 다 고려시대 때 나왔다는 겁니다.
몽골과 요나라, 금나라, 여진족, 거란족 이런 것에 호되게 침략을 가고 팔십 년 동안 끊임없는 전쟁을 하고, 예, 그런, 그런 정말 민족이 공멸의 위기 속에서 어려움 속에 빠졌을 때 그때 가장 놀라운 성취들이 일어났어요. 믿어지지 않는 불심으로 나라를 구하겠다고 팔만 대장경을 만드는 불교 문명에 어디에도 견줄 수 없는 그런 유산들, 고려 불화 이런 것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생명의 비밀이죠. 그런데 조선시대를 한번 보세요. 예, 안락함을 위해서, 삶의 안일함을 위해서, 평화를 구하기 위해서 사대를 했습니다. 영혼을 꺾은 것이죠. 그리고 노예가 돼서 중국의 머리를 조아리고 중국 잘 살아야 되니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평화롭게 살겠다고 중국에 붙어서 예, 살겠다고 사대의 길을 갔는데 조선시대라는 건 한없는 퇴락의 시대였죠. 조선이 남긴 유산 중에 그런 뭐 멋지고 두드러지는 것이 없어요. 물론 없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문화적인 문명적인 성취가 있었지만 보잘것 없었다는 겁니다. 고려시대에 비한다면 한없이 초라한 것이죠. 이것이 생명과 영의 비밀입니다. 예, 삶의 파도가 쳐도 영이 살아나면 삶이 반짝반짝 빛나는 귀한 생명의 유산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고난이 있어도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그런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식을 죽지 않을 만큼 때리는 부모의 가슴 아픈 그 마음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훈계의 비밀이에요. 그냥 맞는다고 잘 된다 그러면 세상이 다 잘 되겠죠. 그런데 자식을 때리고 자식의 삶을 망치는 일도 많죠. 뭐 미국의 십칠 년 전 통계인데 일 년에 한 육천여 명이 가정폭력으로 희생된다는 걸 보고 굉장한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너무 야만적이죠. 우리 동양에서는 또 우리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폭력성이 서구의 문명 가운데 깊이 있습니다. 특별히 앵글로색슨족 같은 경우는 그 폭력의 유산이 굉장히 깊죠. 그래서 그걸 법으로 더 철저히 통제하는 것이 이제 미국의 문화가 됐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이슬람 문명 같은데 파키스탄, 인도 뭐 이런데 자기 자식을 팔아먹고 이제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아주 오래된 드라마인데 어린 시절에 봐서 어, 거의 기억이 전혀 안 나는데 한 장면이 오래 기억이 나요. 예, 군산을 배경으로 하는 바닷가에서 장사를 하는 어머니가 자식을 키워가는 이야기입니다. 아, 근데 그 드라마에서 어, 자식 셋을 어머니가 혼자 돼서 키우는 거예요. 자식들이 빗나갈까봐 이제 굉장히 엄하게 키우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가 혼자 돼서 그 오륙십 년대가 배경인데 그 시절에 여자 혼자서 자식을 키워간다는 게 얼마나 고달픈 삶입니까? 근데 자식들이 결코 빗나가지 않도록 반듯하게 이제 키우려고 어머니가 정성을 다하는 거죠.
근데 이제 호로자식이라고 하는, 예, 예, 편모스라에서, 편부스라에서 자랐다. 이제 그런 호로자식이란 욕으로 하죠, 한국에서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근데 자식을 이제 회초리를 때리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 회초리로 아이를 아주 보통 뭐 한 열 대 때리면 될 일을 예, 서른 대, 마흔 대를 때리는 거죠. 편모로서 자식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때리고 어머니가 아주 서럽게 우는 거예요. 가슴이 아픈 거죠. 그런 부모의 마음을 만나는 것, 이것이 바로 훈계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이걸 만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채찍으로 자식을 때리는 그 아픔을 만나는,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죠. 이 영혼이 살아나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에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예, 그 희생과 가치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진리라는 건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희생과 가치가 지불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어, 귀하게 얻은, 우리의 삶을 대가로 치르고 얻은 그 귀한 진리를 절대로 팔지 말라는 거죠. 세상과 바꾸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네 삶을 내놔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먹고 살게 해줄게. 재물을 주고 안락한 삶을 살게 해줄게. 그런데 그것이 우리 육신이 살아서 뿐이라는 겁니다. 잠깐 지나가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썩어지는 육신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중요한 가치를, 우리의 마음을 그 대가로 치르는 것, 이것이 악하고 어리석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삶의 자리인 거죠. 절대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죠. 어렵게 얻은 진주와 같은 보석을 엿을 바꿔먹는, 그리고도 잘 바꿨다고 좋아하는, 이것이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좋아하는 자들의 미련함입니다. 예, 진리를 사되 예, 팔지는 않는 것을 귀하게 간직하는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하나의 주제로 이어지고 있는데, 예, 그 이야기는 술 먹지 말란 얘기예요. 이십구 절, 삼십 절, 삼십일 절이 쭉 이어집니다. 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 뜻이 쭉 연결되어 있는데 어, 네게 있느뇨, 네게 있느뇨라고 반복되는데 이것은 원문의 레미라고 하는 말입니다. 감탄사예요. 슬픔과 탄식의 감탄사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아이고 아이고 하는 거죠. 아이고 재앙이 있는 사람아, 아이고 근심이 있는 사람아, 아이고 이 원망이 있는 사람아, 이런 탄식의 소리입니다. 예, 아이고 이 붉은 눈을 가진 사람아, 이 술 취한 사람아, 이런 안타까운 탄식의 소리죠. 이 술 취한 사람, 혼합한 술을 각 마시러 다니는 자들, 이런 자들에게 재앙과 근심과 분쟁과 원망과 상처가 끊이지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런 얘기하는 분들이 있죠. 우리 개신교에서는 엄격하게 술, 담배를 금하는데 성경에 예, 술 마시라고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 어디 있느냐, 술 취하지 말라고 그랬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laughs> 오늘 잠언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죠. 이것을 문자적으로 술을 가까이해서는 안 된다, 술을 아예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죠. 왜냐하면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이, 이 히브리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음료 같은 것이었습니다. 늘 포도주를 마셨어요. 마치 오늘날 독일의 맥주 같은 겁니다. 예, 러시아 사람들이 마시는 보드카 같은 거죠. 그래서 물처럼 마시는 거예요. 삶의 한 부분인데 문제는 그 포도주를 탐닉하고 독주를 더 구하는, 거기다 자꾸 술을 섞어서 더 독하게 만들어서 그 술에 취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문제인 거죠. 예. 이십육 절에 나오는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니라 하는 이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가 구하는 것은 네 마음이라는 거죠. 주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고 무엇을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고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거죠. 주님으로 기뻐하는 것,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화합하는 그 마음을 주님이 받으시는 거죠. 내 눈으로 내 길을, 주님의 길을 즐거워해라. 그 기쁨을 보고 싶다라는 게 주님의 인도하심인데 이 술 취함이라는 것은 주님께 벗어나는 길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가 마시는 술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십칠 절이 보여주죠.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예, 세상에 대한 유혹이죠. 세상에 대한, 세상이 주는 세상의 복에 대한 유혹입니다. 음녀와 이방 여인은 늘 우상숭배를 상징하는 거죠. 네 삶의 우상이 뭐냐는 겁니다. 우상이라는 건 거짓이죠. 참된 진실을 사는 것이 주님의 길을 가는 그 비밀인데, 그런데 거짓을 쫓는 것, 거짓된 것을 삶의 목표로 세우는 것, 이것이 함정이 되고 삶의 길을 잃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영이 있기 때문에 영이 죽기 전까지는 사실은 무엇이 그렇고 무엇이 맞는 길인지를 압니다.
우리가 삶의 꺼리낌이라는 것이 우리 깊은 마음속에 늘 있어요. 나쁜 짓을 하면서 기뻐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 번 나눈 예지만 예전에 그 시카고에서 잡힌 유명한 멕시코의 그 카르텔의 두목이 잡혔는데, 예, 당연히 멕시코에 무슨 정글 같은 데 있을 줄 알았는데, 예, 시카고 교외에 있는 중산층 동네에서 살고 있었죠. 그런데 부인도 자식도 그걸 몰랐다는 겁니다. 굉장히 저도 보면서 신기했는데, 예, 자기가 마약의 보스고 마약의 왕이면 자기 자식도 마약의 왕으로 키우지, 예, 자기 자식은 아주 그 착하게 깨끗하게 키우고 싶은 거죠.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고 사람의 마음입니다. 도둑질하면서 아, 내가 도둑질하니까 너무 기쁘다. 내가 도둑질해서 돈을 많이 모으니까 정말 행복하다. 이런 사람은 없죠. 떳떳하게 일하고 합법적으로 돈을 벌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 숨어서 돈 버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없죠. 예, 세금 속이고 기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일생을 살고서 아, 내가 돈을 조금 더 벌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더 출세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죽음 앞에 두면, 진실 앞에 서면 아, 내가 그렇게 살면 안 됐는데, 아, 내가 삶을 이렇게 낭비했구나, 아, 내가 이렇게 어리석구나 하고 후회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이 사람의 마음이고 양심입니다. 그런데 왜 그런 마음이 있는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양심이 있는데 왜 이것을 돌이키지 못할까? 이것이 술에 대한 비유인 거죠. 자신을 마비시키는 겁니다. 그 술에 취하면 마음이 어지러워져서 삼십삼 절에 나오는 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마음이 어지러워지니까 예, 자로트라는 말인데 길을 잃어버린다, 간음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마음이 미혹되니까 엉뚱한 게, 마음이 어지러워지니까 엉뚱한 게 보이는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게 좋아 보이고 그런 것에 끌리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 자들은 삼십사 절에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다. 바다와 돛대 위에 누울 수가 없죠. 바다 위에 누웠다, 돛대 위에 누웠다는 건 눕지 못할 자리에 눕고 그 자리가 곧 멸망한다. 돛대 위에 누운 자는 돛대에서 떨어지겠죠. 바다 가운데 누운 자들은 바다 속에 빠져버리겠죠. 이것이 삶의 비참한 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런데 눕고 그런데 돛대 위에 바다 위에 누우려고 하느냐. 그것이 삼십오 절에 나오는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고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삶이 numbness가 되는 거죠. 예, numb이 되는 겁니다. 무감각해지는 거죠. 무감각해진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영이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영이 죽어간다는 얘기죠. 영이 살아있으면, 영이 예민해지면 사람이 윤리적으로 돼요. 윤리가 세상이 만들어 놓은 무슨 도덕적 잣대가 아니라 우리의 영 속에 있는 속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것을 좋아하고 아름다운 걸 좋아하고 길 가다가 개 한 마리가 죽어 있어도 보면 안 됐고 아이고 안 됐다 불쌍하다 이러고 마음이 안쓰러운 것, 이것이 사람의 마음이죠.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죽이고 악한 짓을 하고 도둑질을 하고 강도짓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이 넘이 된 거죠. 예, 스스로 아프지 않다, 나는 감각이 없도다 하는 그 마음이 있는데 그 무감각을 만들어내는 것이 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술을 경계하고 술을 보지도 말지어다. 삼십일 절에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은 아, 한잔 하면 좋겠다, 한잔 하면 좋겠죠. 서로 마음이 누그러지고 의식이 누그러져서 마음을 삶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포도주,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죠. 그런데 그것을 마음을 어둡게 하는, 몇 병을 마시고 취하는 이런 식으로 자신을 어, 무감각하게 만드는 이것이 죄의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정결하고 깨끗하게 주님의 길을 찾아가는 그것이 축복의 길이고 그것이 선물의 길입니다. 음식보다 그 음식을 주는 사람이 누군지, 그 음식과 같이 먹는 자가 누군지를 경계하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